아, 노아씨가 하나 큰 놈이 이렇게 많이 달렸어요. 황실 피라칸사. 이 전시회가 오늘부터 삼 일간 하나 하니까 그 전에 많이 올 거예요. 두 시 정도에 개막식하고 점심때쯤에는 그 뷔페도 한다 그러는데, 아유, 뷔페 참 좋죠. 어, 이거 뭐가 현애가 아주 쭉 떨어져 있어요. 여기가 보시면 이제 고양 화훼단지에 있어가지고 주위에 뭐 장백분재 선유원 등 분재원들이 있어서 또 구경하시기도 좋아요. 자, 여기 소사 대품. 어, 김경태 원장님이 출품한 나무네요. 여기 있잖아요. 소사나무 하고 노아씨는 소품으로 이렇게 옆에 탁 놔뒀다고. 누구의? 어, 김경태 원장님. 자, 아유, 소품 노아씨가 여기 노아씨 진짜 아주 이쁜 노아씨들이 이렇게 자리 잡고 있네요. 화대가 멋지네. 어우, 하여간 특이하게 만들어갖고 여기 보리수 하나가 뚝 올라가 있네요. 아, 요 단정화인데 무늬 단정화 같아요. 꽃이 하나 폈네. 어, 백정화라고 써있네. 곰솔, 쌍간 아주 으리으리하게 모양을 찾고 있습니다. 저쪽으로 돌아가니까 어, 여기도 곰솔이 이렇게 있고, 가을이랄까 소국으로 이렇게 해서 연출을 해서 상당히 이쁘게 해놨어요. 여기 마삭줄 삼형제가 모여있네. 응? 하나 이렇게 있고 두 개가 이렇게 장식장에 어, 이 단에 이렇게 있어요. 하나하나 나무 모양들이 음, 다 틀리게, 요거 재밌게 생겼네요. 어, 틀리게 생긴 어, 마삭줄 삼형제가 여기 있고, 이렇게 해서 음, 섬잣나무가 아, 이렇게 아, 무늬목식으로 아주 그냥 쭉 뻗은 나무가 있어요. 섬잣나무, 노아시. 아유, 아주 열매가 많아요. 노아시도 대품이면서 열매가 아주 참 많이 달렸고, 석화애가 어우, 물건이 하나 있네요. 이렇게 직감목으로 어, 상당히 큰 석화애가 어, 찾기가 힘들어. 이렇게 뒤에서 찾기가 어우, 여기에 다 잡혔나 어, 하는 정도. 여기, 아, 여기 심사례당 같은 게 이렇게 있고, 금두. 야, 여기서 금두 나도 이렇게 키워봐야겠네. 피가 색깔이 변하고 피가 틀라 그래요. 어우, 매력 있는데, 저 우리 금두, 금두 생산하는 거 있는데 저런 식으로 한번 키워봐야지. 십 년 키우면 될까? 어우, 치자, 치자, 낙상어, 황실 해당. 아유, 장수에도 이쁘게 생겼네. 이 노아시 소품도 아, 훌륭하고요. 소품 세트 전체가 상당히 귀엽게 생겼어요. 편백을 갖다가 석부작을 했어요. 돌이 멋있네. 코끼리 같아. 어, 편백 석부. 어, 해서 이렇게 벌레 자리까지 있고, 여기도 석화애가 이렇게 아주 조립으로 어, 잘 잡혀 있네요. 어, 노아시 이렇게 같이. 그러니까 나무 하나, 야생화 하나 이런 식으로 전시를 갖다가 시작을 했어요. 현에 식을 때 향나무가 있고, 여기도 보면은 음, 진백 향나무, 이건 만들었나봐. 다이들을 갖다가 똑같은 다이가 이렇게 있고. 아, 노아시가 이 품종이 뭔지 모르겠다. 아, 저 빨간 노아시 소품이 상당히 이쁘게 자리를 잡고 있네요. 아, 이런 식으로 전시회가 잘 이루어지고 있어요. 한번들 와서들 직접 보셔야지, 음, 굉장히 좋을 거예요. 아, 여기 쫙 처음으로 가서 보면, 아, 여기 주소가 안 나와 있나? 어, 여기 있네. 아, 주소가, 주소가 여기 있네요. 어, 자, 고양시 덕양구 원남로 삼백구십이 번 길. 자, 모르시면 핸드폰 번호가 공일공 칠사오구 삼육공구 김경태 원장님입니다. 아, 이렇게 해서 팜플렛도 이렇게 가져가시고 하시면 상당히 좋은 걸 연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주 매년 전시하느라고 수고가 참 많으세요. 아.